안 무너져요. 이렇게 굴러도.
와,
이렇게 굴, 굴르고 해도 두 명이 올라가도 이거는 끄떡이 없어요. 스타렉스에서 이러, 이 정도의 압은 처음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만져보실래요?
온수인데요?
저는 이렇게 뒤쪽에,
좌우측으로 움직임이 있고, 아, 캠핑카 보시면 지금 상단에 루프탑 텐트와 한옥 분위기의 캠핑카, 여러분들 어떠세요?
네, 요 뒤쪽에 이렇게
이 캠핑 아실에 오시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캠핑카를 좋은 고객님의 요구 조건에 맞게 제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안에 보시면 이렇게 전부 다 철제로 구성이 돼 있어서 정말 평생 이용하는 캠핑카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에어컨 스위치가 되겠고요. 보고 계시는 세 군데에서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나옵니다. 상단의 윗부분을 올리게 되면 바로 루프 텐트가 설치가 가능합니다.
외부 샤워기를 쓰려면
메인 전원을 올리고 물펌프 스위치 누른 후,
이쪽으로 오시면 외부 샤워기는 여기 있어요. 여기에다 넣어놨어요.
아, 안쪽에, 아.
예.
<laughs>
어, 여기에서도 이제 상을 걸어서 쓰잖아요.
네네.
어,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쓸 수가 있어야죠.
아,
터치로. 그리고 요게 또 이제 보조 스위치인데, 얘가 압이 차 있으면 꼽을 때 물이 튀어버려요.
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얘 스위치 꺼놓고 얘를 꽂고 스위치 다시 켜고, 어.
꺼놓고 쉽게 꽂고 눌러주시면, 네. 아, 그럼 바로 작동이 돼서,
다시 켜고, 어, 그러고 이거 사용하면 되는데, 어, 스타렉스에서 이러, 이 정도의 압은 처음 보셨을 거예요.
네. <laughs> 야, 압이 센데요, 대표님?
예, 그래서 저희가 옛날에는 이 펌프 소리도 들어보시면 조용할 거예요.
네. 네, 조용해요. 네.
어, 저희가 예전에 이제 저희는 부품을 쓸 때 저렴하고 뭐 비슷한 제품 그건 안 써요.
네. 아,
고객들이 사용하면서 편하고 안전하고 어, 오래 쓸 수 있는 제품들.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물펌프도 싼 게 아니고 이제 일반 뭐 캠핑카 큰 거에서 쓰는 그 펌프로 써요.
네.
그 대신 압은 센데, 이렇게 센데 이제 조용하고, 그래서 좀 단가는 나가더라도 안전한 제품을 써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고 이거 한번 만져보실래요?
<laughs> 네.
물을?
어, 온수인데요?
<laughs>
어, 어떻게 온, 온수가 나오죠, 대표님?
어, 이거 온수가 없는데 저희가 간이 온수 시설을 해놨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무시동 히터를 켜놓고 하룻밤 주무시면 뜨뜻한 물로 씻을 수 있게끔.
네. 네. 와, 신기하다. <laughs> 그럼 따로 자체적으로 매번 돌리는 게 아니라 무시동 히터를 장착하면, 네.
이게 무시동 히터 돌리면 온수가 자동적으로 데펴질 수 있게끔.
이야, 이거 아이디어 진짜 대단하시네요.
예, 예, 예. 그렇게 작업을 해놨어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아마 이거는 아실의 캠핑카에만의 특허기 때문에 아마 공개하기는 어렵겠지만, 어쨌든 필요에 의해서는 전날 무시동 히터를 작동, 따뜻하게 작동하고 온수를 굳이 세수하고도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다.
예. 그렇죠. 그 다음날 세수하고 이럴 때 따뜻하게. 예.
한겨울에도요?
그러면 무시동 히터만 키면 어, 무조건 쓸 수 있는 거죠.
<laughs> 와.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빼면은 압이 세기 때문에 스위치를 꺼주고 요거 압을 한번 빼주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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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꼭 저걸 끄고 압을 빼주고.
이게 끈, 끈 상태에서도 이렇게 세요.
아, 그래도 이 정도 나오는데 그냥 뺄 경우에는 그럼 물이 팍 튈 수도 있겠네요.
예, 예. 물이 팍 튀어버리죠. 예.
아,
그러고 예, 아까 보셨듯이 이쪽에서도 이쪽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꼽고 스위치는 켜줘야 돼요.
네. 후미 쪽에서, 후방 쪽에서도, 네. 여기를 꽂고, 네. 스위치를 키면,
음, 키면 이렇게
와, <laughs> 여러분들, 저 이거 진짜 리얼입니다.
어?
이렇게 수압이 센 캠핑카는 정말 처음 본 것 같습니다.
많이 보시지는 못했을 거예요. 이 정도.
네네네네. <laughs> 와, 곳곳이 아이디어의 총집합인 것 같아서 여러 가지 대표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정말 신기함이 저는 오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나가셔서 고생을 하지 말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제 만드셔가지고 편하게 사용을 하려고 캠핑카를 만들었는데 나가서 고생하시면 안 되잖아요.
아, 그러시군요. 네. 네네. 그렇죠. 아, 이렇게.
그래서 이제 최대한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그럼 이런 모든 공정들이 전부 거의 대부분 대표님의 손에서 다 이루어지는 거죠?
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목공은 목공 팀이 전문적으로 작업을 하고, 전기나 이런 마무리 이런 것들은 저희 쪽에서 작업을 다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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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직접 다 하신다.
어.
아,
저희는 루프탑 같은 경우는 외주 작업을 해요.
아, 외주 작업.
예, 대부분의 캠핑카 업체들이 루프탑 텐트는 거의 다 외주를 작업을 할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다 자체 제작을 하고, 에어컨을 달아도 에어컨 부품 하나도 저희가 직접 다 만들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외주 작업하는 거는 외주로 빼놨어요.
아, 아, 외주를 해주셨다.
예, 단가에 포함 안 시키고 이건 외주 얼마 이렇게 써놨어요.
아,
그래야 이제 고객님들도 오해를 안 하시고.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정확하게 하고 외주는 외주로 정확하게 이제 빼서 해드려요.
네. 아,
저희가 사 년 이상 이업을 해오면서 저희가 견적을 내 가지고 할인해달라, 깎아달라 이러시는 분은 거의 없었어요.
아,
저희가 이제 다른 업체하고 이제 비교 견적을 내시고 이래도 내보시면 큰 금액 차이는 없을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와서 보시고 마음에 드셔서 하시는 거니까 할인을 해달라, 깎아달라 이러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네. 음. 아,
그리고 지금까지 사 년 동안 해오면서 뭐 할인 판매 이런 거는 한 적이 없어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 그만큼 믿을 수 있고 정직하게 작업을 해드리자.
아, 네.
어, 그게 저희니까. 어, 십만 원 싼 거 싸게 작업하면 나중에 그 십만 원의 배 이상의 돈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정확한 부품, 안전한 부품 그런 걸 써드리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캠핑카.
아, 아, 알겠습니다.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에어컨도 작업을 저희가 직접 다 하거든요.
아, 무시동 에어컨 말씀이시죠?
예.
아,
저희가 이제 부품이나 이런 것도 저희가 직접 다 해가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떤 차, 차종이든 이게 에어컨을 뭐 붙이냐 못 붙이냐 이런 경우가 있는데, 웬만한 차는 저희가 부품을 다 만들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다 작업이 가능해요.
네. 네. 어. 그러면 그만큼 또 직접 부착하시고 설치를 해주시니까 뭐 고장이 나거나 그럴 경우에도 누구보다 다 잘 아시겠네요.
그렇죠. 그럼요. 그러면 저희가 직접 다 부품 하나, 하나까지 다 만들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제 어, 이렇게 이제 일체형 무시동 에어컨 같은 경우는 업체에서 받아가지고 쓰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근데 저희는 부품을 다 만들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저희가 뭐 어디가 고장이 났든 뭐 어떻게 하든 부품 바로바로 교체가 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러고 이제 저희가 또 에어컨을 대부분 업체들이 어, 실외기를 붙일 때 요 트렁크 공간을 많이 활용을 해요.
<laughs> 네. 네. 네.
트렁크 하부에. 그러면 이게 침상 바로 밑에기 때문에 이게 컴프레셔나 팬이 돌 때 진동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하부에다 설치를 안 하고 저 이 열 쪽 슬라이딩 도어 쪽에다가 어, 컴프레셔하고 팬을 설치를 해요.
아. 어, 실외기를 보질 못했어요. 어디에, 어디에 장착돼 있죠?
<laughs> 하부에 있어요, 하부에.
하부 쪽에.
예, 예.
아.
예, 이렇게
아, 그렇구나.
에어컨을 이렇게 틀어보시면, 예, 에어컨 컨트롤러.
네. 아, 이게 에어컨 버튼이고요. 아, 야.
그쪽에서 이제 바람이 나오죠.
아, 여기요.
예.
아, 그러네요.
예.
시원한 바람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에어컨 나오는 게 하나, 둘, 셋, 여섯 군데에서.
어, 여섯 군데에서 나오는 게, 이거는 루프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게 원래 배선이 이쪽으로, 공조 라인이 이쪽으로 지나가거든요.
아. 네. 네.
근데 이 루프를 설치하기 위해서 공조 라인을 죽였어요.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이쪽 세 개에서만 나와요. 그 세 개에서만 나와도 충분히 시원해요.
아, 네. 시원하다.
예.
아.
이거 온도 떨어지는 거 보시면 뚝 떨어지잖아요.
네. 뚝뚝 떨어지네요. 네.
그리고 조용하고.
네.
이렇게 손을 대보시면 진동 자체가 없어요.
네. 아, 그러네요.
예, 이게 뒤에다가 설치하면 침상에서 진동이 꽤 있거든요.
음, 그쵸.
진동이 많은데 진동이 없어요.
조용하고 진동도 없고.
저 앞쪽으로 다 설치가 되고, 어, 진동을 죽이기 위해서 저희가 컴프레셔 설치할 때는 이렇게 댐퍼라고 하죠.
아, 네. 네.
진동 잡는 것들.
아,
그거를 하고 설치를 해요. 근데 대부분의 업체들은 그냥 실외기 설치할 때 그냥 차체에다가 박아버리거든요.
네.
아예 고정을 시키기 때문에 진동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희는 중간에 진동 댐퍼를 다 심어서 위에 고정을 하기 때문에 진동이 확 줄죠.
아, 아. 정말 무더운 여름에도 에어컨 틀어놔도 소음이 없고 진동이 없으니까 밤을 잘 때도 조용하게 잠을 잘 수 있겠네요.
음. 그럼요. 근데 이제 실외기는 어느 정도 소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우리 가정용 에어컨 봐도 실외기 자는 팬 돌아가고 이렇게 콤프레셔, 콤프레셔가 작동하는 소음이 나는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지만 이거 문을 닫아놓고 실내에서 느낄 때는 엄청 조용하죠.
네. 네. 네네. 음, 조용하다.
예.
아, 알겠, 알겠습니다.
진동도 없고.
이 스타렉스 차량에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들어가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할 정도입니다. 지금 보시면 에어컨이 장착이 돼 있다고 하는데, 일반 차량, 스타렉스 차량이나 스타리아 차량 보면 외부에 이렇게 에어컨이 장착이 돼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에어컨은 시원하게 나오고 있는데 누가 봐더라도 에어컨이 장착된 느낌이 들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게 이렇게 캠핑카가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보셨으면 이것도 한번 보시고.
아, 안에도, 아, 네.
<laughs> 이거는 스타리아로 제작된 거고, 예.
아, 스타리아. 어, 차량은 또 산뜻하네요.
예, 예. 이게 또 약간 틀리죠?
인덕션 또, 아, 네, 인덕션이 설치가 돼 있어서 <laughs> 깨끗하다.
<laughs> 예, 약간 틀린데, 이분 같은 경우는 한 일 년 정도 순정 상태로 차박을 했던 분이에요.
네. 아, 네.
예, 그 이후, 그 전에도 이제 배터리 설치 관련해서 저희 쪽에 문의가 많이 왔었는데, 이제 캠핑카로 안 하고 배터리 설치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서 파워 뱅크로 그동안 쓰시다가 아, 일 년 만에 오셔가지고 다시 캠핑카를 제작하신 거예요.
네. 아, 네네.
이분도 이제 전기시설이, 전기시설 보고 마음에 들어서 오신 분 중에 하나인데, 이제, 어, 싱크대가 이제 이렇게 앞, 앞쪽으로 배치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테이블을 걸 수 있는 게 양쪽에 다 있죠.
아, <laughs> 그러시군요. 어, 아, 이것도 좌우측으로 테이블을 걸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고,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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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대신 이분은 테이블을 저기 보시면 고정식으로 돼 있어요. 쟤는.
아, 고정식.
예.
네네. 저건 고,
쟤는 고정식으로 돼 있는데 테이블이 이제 또 별도로 필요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뒤쪽에,
좌우측으로 움직임이 있고, 아, <laughs> 뒤편에 이렇게 숨겨놓은 공간이 있구나.
예, 요 뒤쪽에 이렇게 테이블을 설치를 해놨어요. 예, 이렇게 해놔. 예, 그래서 이게 뭐 소리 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네. 네네. 아, 그래서 요 테이블을 이용해서 좌우측 후방까지.
이거는, 예. 예, 이용해서 좌우측에서 좌우측 후방, 요 실내에서도 올려, 요 상다리가 있잖아요.
네. 어, 네.
상을 피고 저 쟤를 접어놓은 상태로 요 실내 앉아가지고 사용할 수 있겠다.
피고, 네. 아, 저기서 안정화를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돼 있고, 또 이거는 고정식으로도 이용할 수 있고.
예. 음, 음. 예, 쟤는 고정식으로 그냥 사용하실 수 있게.
아, 그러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대표님, 이 구매자분께서 직접 이렇게 요청해서 이렇게 제작하신 거죠?
음, 예. 예, 그렇죠. 어, 원하시는 게 이제 요렇게 테이블도 이렇게 별도로 하나 해달라, 쟤는 고정식으로 해달라, 뭐 요런 요구들을 저희가 별도로 다 수용을 해서 작업을 하는 거고.
아, 어. 아, 아실의 캠핑카 한번 오면 평생 단골 고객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이거 슬라이딩 시스템도 여러 번 업그레이드가 됐거든요.
아,
처음에는 레버가 이쪽에 있었어요.
네네.
안쪽에서 이걸 움직이기에는 문 닫아놓은 상태에서 불편하시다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레버를 이쪽으로 바꿨고, 예.
레버를 뒤쪽으로 조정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안에 앉으시면 편하게 뭐 발로 밟고 쭉 밀어도 되고, 음, 이렇게 밖에 있을 때는 손으로 살짝 눌러도 이렇게, 예.
어, 네. 아, 힘이 거의 안 들어가네요. 네.
타업체하고 틀린 점이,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안에 요 밑에 프레임에 용접을 다 해서 철제로 프레임을 제작을 한 위에 이게 올라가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부드럽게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어쩐지 보니까 그 연세 있으신 분들도 손쉽게 그냥 움직임이 가능하겠네요.
예. 그러면 이게, 이게 밖에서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은 밖에서 이걸 누르고 하는 게 되게 불편하세요.
네. 네, 쉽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올라가서 힘이 들면 발로 이걸 누르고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네. 아, 아. 어, 간단하네요.
예. 그냥 발로만 눌러도 자연스럽게 갈 수 있어요.
어, 쉽고 편리하게 자연스럽게 이용이 가능하다. 다른 것보다도 이 원목 느낌과 이 끝에 그 매끄러움이 아, 너무 부드럽고 제작한 것 같아요, 대표님.
<laughs> 예. 어, 그러고 저희의 이제 요런 것도 있지만, 얼마 전에 이제 동호회 하시는 분이 캠핑카를 하나 만들어 가셨는데, 그분 동호회 쪽에서 이제 요 확장판을 한 여섯 번 교체를 하셨다고 그래요.
네. 아,
확장판에 걸터 앉거나 이러시면 이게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업체마다 막 아이디어를 개발해 가지고 이렇게 밑에 받침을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튼튼하게 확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아, 네.
근데 이제 저희도 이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저희도 다 이거를 해서 고민을 해가지고 용접을 다 해가지고 제작을 하거든요.
네. 네. 아, 이거 음. 보여드려도 되나요?
그럼 상관없어요.
와, 밑에 하부에 진, 아, 튼튼하다.
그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해놓으면 요게 이렇게 내가 올라가도 안 무너져요. 이렇게 굴러도.
와.
이렇게 굴, 굴르고 해도 두 명이 올라가도 이거는 끄떡이 없어요.
야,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나요?
예.
이게 보면은 용접이나 이런 것들이 탄탄하게 해주시고 또 뭐 까치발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도 일반 업체와 다르게 정말 튼튼한 재질로 만들어서 음.
예. 예.
웬만한, 지금 대표님 몸무게가 어떻게 되세요?
저, 제가 팔십 킬로그램 나가요.
팔십 킬로그램신 분이 올라가셔도 뭐 크게 무너짐이 없고.
예, 예. 그리고 이게, 이거는 스틸이 아니고 다 얘도 스테인레스예요.
네. 아, 스테인레스 하부도 그럼 녹슬거나 그러진 않겠다.
밑에. 예. 스테인, 스테인레스, 예, 다 제작을 하고.
아, 아,
그리고 이제 이게 양쪽이 있으니까 이게 레버 하나 가운데 연결해서 이거 한 손으로 그냥 간단하게.
네. 야, 이것도 직접 전부 다 수작업으로 만드셨구나.
예. 저희가 제작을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끔 저희 캠핑카 만들어 가셨던 분 소개로 요거만 판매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아,
근데 이제 저희가 수작업으로 다 작업을 하기 때문에 요거만 이제 별도로 이렇게 외부에 판매하기는 힘들어요.
네. 대표님, 오늘 제가 여기 아실의 캠핑카 찾아왔는데 오늘 이런 좋은 영상들을 우리 구독자님분들에게 알려드린다는 게 너무 진짜 복받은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아실에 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제 저희가 기본 바닥으로 깔아드리는 바닥. 요 밑에도 철판이 깔려 있고 기본 바닥으로 깔아드리는 거.
기본 바닥으로 철판까지 다 깔아서 오래 이용할 수 있도록 돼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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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작업을 해드려요. 예.
지금 아, 양념통.
양념통.
아, 주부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집에 있는 싱크대랑 똑같은 것 같네요.
얘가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무시동 히터 토출구를 대부분 이쪽으로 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스타리아는 이게 공간이 얕기 때문에 대부분 의자 뒤쪽으로 빼요.
아.
그러면 의자 뒤쪽으로 빼버리면 싱크대가 있기 때문에 바람이 막히잖아요.
네. 네. 딱.
얘가 움직이면 어떻게 되냐?
네.
움직여도 이쪽으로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작업을 해야 돼.
아, 이게 주름관식으로 돼 있구나.
어.
나, 아, 나올 수 있도록.
네, 이게 바람이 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를 해드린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얘가 움직여도 전혀 지장이 없게끔 이렇게 작업을 해드린 거예요.
음. 그래서 타업차 같은 경우에는 고정 형식으로 이렇게 무시동 히터 송출구가 있는데 지금 아실의 캠핑카는 이렇게 주름관 형식으로 이용해서 좌우측 움직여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다.
네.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 대부분 업체들이 이게 싱크대가 있으면 얘를 호스를 그냥 위로 빼가지고 위에서 나오게 한다든가 그런 방식을 택할 거거든요.
아. 네. 네. 네네. 네.
근데 저희는 어, 되게 보기 싫어요. 이렇게 올려버리면.
아, 네.
그리고 고객님들 쓰기에도 번거롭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연결해 놓으면 전혀 뭐 이게 어느 위치에 가 있든 신경 안 쓰고 쓰셔도 돼요.
음. 네. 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다.
음, 음, 음. 그렇게 제작을 하시는 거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저희가 소개시켜 드릴 것 중에 마지막으로 할 거는 요거.
네. 아, 모기장.
요, 예, 요거는 어, 대부분 업체들이 좀 비싼 거 쓰면 이렇게 프레임 돼 있는 슬라이딩 모기장을 쓰신다든가 이런 거 있는데, 요거는 업체에 저희가 맡긴 게 원래 업체에 있었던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저희가 아이디어를 제공을 해서 이렇게 쓰면 어떻겠냐 해가지고 이제 그 업체에서 이제 이렇게 다 바꿔서 생산을 했을 거예요.
네. 음. 어.
요, 요게 뭐냐면